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네, 오늘 오이 깍두기입니다. 네, 일단 오이, 그 백오이를 준비를 했고요. 그 다다기 오이라고 하죠. 네, 여름에는 요 오이가 아주 제일 가장 맛이 있고요. 요즘. 자, 요거를 이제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칼등으로 네, 그 가시를 이렇게 제거해 주고요. 요거를 이제 깍두기라고 해서 딱 네모나게 정사각형 쓸지 말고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네, 오이 소배기 하는 정도의 그 길이로 이렇게 이제 썰어줍니다. 오늘 소금에 절이지 않아요. 자, 이제 그 다음에 그 청량감을 주고 단맛을 더 내게 하기 위해서 예, 핵 양파죠. 네, 요거 하나 이렇게 깍둑, 요거는 깍둑으로 이렇게 썰어 놓고요. 자, 이제 황설탕으로 일단 먼저 버무려 줍니다. 한 큰술, 한 숟가락 정도 넣고요. 이렇게 이제 버무려 놓고요. 소금에 절이지 않고 바로 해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오이 깍두기, 길쭉 깍두기입니다. 네, 고춧가루, 네, 그 한 컵 정도 되겠고요. 자, 여기다가 새우젓 1큰술, 네, 넣고 다진 마늘 1큰술 넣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조금 칼칼하고 맛이 나게 하기 위해서요. 네, 생강가루 한 1작은술 정도 넣었고요. 대파 송송 썰어 놓은 거 넣어주고요. 네, 이제 깊은 맛을 더 내게 하기 위해서 있잖아요. 멸치 액젓, 네, 1큰술 반 정도 되게 넣었습니다. 깨 마지막으로 이렇게 넣어주고요. 자, 이제 소금은 전혀 들어가지 않았어요. 새우젓과 멸치 액젓으로만 가지고 간을 하게 된 거고요. 네, 이제 프레시하게 먹을 수 있는, 네, 요맘때 딱 먹을 수 있는 오이 길쭉 깍두기가 되겠습니다. 금방 해서 금방 바로 먹을 수 있고요. 요거 하나만 있어도 밥하고 딱 잘 어울리고요. 여름 반찬으로 아주 손색이 없습니다. 네, 쉽고 네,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. 마친 시간 되세요.